안녕하십니까, 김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주 용강동에 위치한 청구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자, 금액부터 먼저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구 아파트 평수는 31평입니다. 31평이고 집에 있는 거 전체 창 다 했을 때, 그러니까 외부창, 내부창 전체 다 했을 때 부가세 포함해서 1330만 원에 계약을 하고 현재 시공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아침이 아닙니다. 지금 오후 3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에 온 이유는 또 있겠죠. 상담을 하고 오고 일정이 있어서. 지금 어디까지 시공됐는지 한번 올라가서 확인을 해 볼 텐데, 경주, 포항, 부산에 제가 외곽지로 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자, 경주, 포항이야 홈CC가 없어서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상담을 했을 때 뭔가 이유가 있어서 저한테 계약을 하고 또 연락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서 또 어떤 사양이 있는지, 어떻게 시공이 됐는지, 어디까지 시공이 됐는지 한번 올라가서 설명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올라왔는데 보양 비닐로 덮여있던 보양들은 다 치웠습니다. 그 말은 이제 마무리 작업만 한다는 얘기겠죠. 지금 청소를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간단한 핸들 손잡이라든지 이런 설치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살펴보면, 자, 안방 같은 경우는 두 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 구조가 많습니다. 이렇게 230 제품이 들어와서 이중창이 들어가는 구조가 있고, 그런 경우는 바깥쪽에 발코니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 집은 분합창, 예를 들어서 거실과 같은 분합창이 들어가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안방에서도 발코니가 따로 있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에는 그 분합창을 넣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230이 들어가는 창문 형태의 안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2302 제품으로 22mm의 단열 간봉, 22mm의 단열 간봉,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 여기도 핸들이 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 같은 경우는 망 자체가 알루미늄이 아니라 스테인리스 재질에 검은색 코팅이 된 스테인리스 재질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단열 간봉은 어떤 거냐? 자, 여기 항상 이제는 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면 다 아실 겁니다. 자, 유리하고 유리 사이에 까만색이 보이죠? 검정색. 자, 요게 이제 단열 간봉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로우 유리가 아니기 때문에 둘 다 A종으로 표기해야 됩니다. 일반 복층 유리가 들어갔다. 이렇게 해서 안방은 시공이 몰딩까지 해서 시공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자, 여기 주방창 쪽인데 밑에를 보시면 제가 신발을 벗었습니다. 그럼 뭐냐면 저희가 한번 쓸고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신발 다 쓸었기 때문에 신발을 벗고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주방창입니다. 주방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기 때문에 핸들 자체가 자동 핸들 손잡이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 고정 손잡이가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센트라고 해서 잠금 장치가 따로 달리게 됩니다. 자, 주방창에는 당연히 이중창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보통 유리 두께로 봤을 때는 26mm로 로이 유리 단열 간봉, 그 다음에 여기도 26mm로 로이 유리에 단열 간봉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방충망은 자, 이렇게 보시면 우도라는 걸 아시겠죠? 오른쪽 문을 연다. 그러면은 오른쪽 문을 여는 문이 안으로 들어오고 그 왼쪽 문이 밖으로 나간다. 그래서 방충망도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도 다른 마무리는 다 됐고 손잡이 방충망에 핸들만 달리면 됩니다. 자, 주방 발코니 쪽입니다. 발코니 창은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발코니 전용 창 141 제품입니다. 26mm로 로이 유리에 단열 간봉에 똑같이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 그리고 방충망에 전에 보셨던 원 제품의 특징이죠. 자, 이 방충망이 이렇게 이 디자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자동으로 닫으면은 찰칵 잠겨서 열리지 않는 방충망의 핸들 손잡이까지 시공이 완료가 됐고, 주방 발코니 쪽에 창이 하나 또 있습니다. 똑같은 사양입니다. 자, 이쪽에도 똑같이 26mm 로유리에 단열 간봉이 설치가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보셔야 될 게, 자, 창의 높이가 좀 이만큼 제가 섰을 때에 이만큼 옵니다. 그러면 이게 창이 제법 높은 곳에 설치가 돼서, 자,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한가운데 안 와 있습니다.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키 작으신 분이 핸들을 열려고 하면 여기 위에서 예를 들어서 키가 요만하시다 하시면 이렇게 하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여시라고 핸들을 살짝 밑으로 내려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게 되겠죠, 편하게. 자, 여기가 화장실에 있는 창인데, 기존에 이거는 타일이 아닌데 이게 무슨 이름이 있었는데 그 이름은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샤시가 있었는데 그 창이 알루미늄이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붙어 있다 보니까 그 기존 창을 철거를 하면 얘가 다 파손이 되기 때문에 그 틀 안에 맞춰서 이렇게 내부로 제작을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되게 걱정 많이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깔끔하게 파손이 하나도 없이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여기 제품 같은 경우는 창틀의 두께가 115mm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125 제품이라고 해서 유리 두께는 22mm로 단열 간봉이 들어가고, 여기도 창이 크지 않기 때문에 고정 손잡이에 잠금장치가 따로 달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방충망도 따라오게 됩니다. 자, 여기는 안방과 똑같은 230 제품입니다. 대신에 사이즈만 좀 작겠죠. 자, 여기도 230 제품은 똑같습니다. 22mm 단열 간봉, 22mm 단열 간봉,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방충망까지, 여기도 몰딩까지 시공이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자, 여기는 안쪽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에는 발코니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분합문 하나와 발코니 전용 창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분합문도 사이즈가 제법 큰 걸로 보입니다. 자, 뭘 보면 우리 집 창이 크다 안 크다를 알 수 있냐면, 자, 창문이 2더블, 3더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하나, 둘, 세 짝이죠. 그러면 3더블이라고 하는데 3더블이 들어가는 경우는 창이 큰 겁니다. 2.7m 정도가 돼야 3더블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창은 되게 큰 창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제가 금액을 말씀드렸던 1330만 원이라는 게 부가세 포함했을 때 금액이 지난 영상에 또 찾아보면 있습니다. 이 분합문이 많거나 사이즈가 크고 할 때는 금액이 좀 많이 우리 집이 많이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단 큰 분합문이 있고 바깥쪽에 창이 또 있는데 여기는 발코니 전용 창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 특징은 이 집의 원래 주인분이 그 전집 주인분이 해놨던 집을 중간에 사서 들어오셨는데 원래는 여기 단창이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너무 춥다고 해서 여기 벽 단열을 원래는 단열재를 넣고 목작업을 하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판넬을 갖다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담 받으실 때 아, 진짜 안 추울까요? 단창 단창 안 추울까요? 안 추울까요? 안 춥습니다. 발코니 전용 창을 넣고 26mm 로우 유리 넣고 단열 한번 넣고 안에 이렇게 또 창이 있으면 안 춥습니다. 괜찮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단창 넣고 단창을 넣어서 시공을 완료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는 판넬 쪽이라서 몰딩을 감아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이제 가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는 공간들인데, 자, 여기가 거실 분합, 그리고 앞발코니 쪽에 보시면 거실 발코니 창이 큰 게 있고 그 가운데 픽스도 엄청 큰 픽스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안방 발코니 쪽에 또 전체 창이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실 분합이 마지막입니다. 자, 그러면 바깥쪽에는 당연히 26mm의 로우 유리의 단열 간봉이 적용이 되겠죠. 근데 단 하나 26mm도 22mm도 아닌 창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냐면 픽스 같은 경우는 24mm가 들어갑니다. 저 하나만, 픽스만 24mm. 그래서 내부 창에는 원래는 22고 바깥쪽에는 26이 들어가지만 저런 고정창인 픽스 유리는 24mm가 들어간다. 자, 그래서 발코니 쪽에 보시면 핸들만 남아있는 상태, 그리고 실리콘은 지금 작업 중인 상태, 그리고 거실 분합은 핸들하고 다 설치가 다 됐고, 자, 여기도 몰딩까지 마무리는 다 됐습니다. 자, 여기는 바깥쪽에도 보시면 네, 실리콘이 요 하부 쪽에만 남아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공을 또 하루 만에 마무리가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제일 처음에 나왔던 금액 부분 1330만원, 31평인데, 우리 집 31평인데 1330만원 나올까? 아닙니다. 자, 경주 이 위치한 청구 아파트 자체가 31평이지만 창을 아까 작은 방에 보셨던 분합문도 크기도 하고, 개수가 화장실에도 창이 있고, 그 다음에 주방 발코니 쪽에도 창이 두 개가 있고, 근데 거실에도 큰 게 있고, 또 막 이렇게 이유가 있습니다. 창 개수와 사이즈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집니다. 어쩔 수 없이 나온 겁니다. 제가 뭐 이 집이라서 더 받고 아닙니다. 이 집에는 이렇게 나오는 거고 요 집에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보통 31평 정도 되면 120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살짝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자, 그리고 접수를 하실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센터에서 전화를 받으시고 저한테 전화번호를 넘겨주십니다. 그리고 제가 1차적으로 전화 상담을 한 뒤에 1차 상담은 전화 통화를 하고 난 뒤에 제가 약속을 잡아서 고객님 집에 방문을 해서 견적과 상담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순서는 이렇습니다. 이 번호로 전화를 주시고, 그리고 제가 저랑 통화를 1차적으로 하시고 나서 제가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약을 한다 그러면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시공 날짜를 바로 잡으면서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시공이 이루어지겠죠. 자, 그런데 제가 또 얼마 전에 경주에서 계약은 저랑 했습니다. 경주 충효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계약을 했는데 어느 업체에서, 한 업체에서 홈CC는 KCC가 아닙니다 라고 상담을 하면서 저희를 까내리는 말을 엄청 많이 해서 주입 세뇌 교육을 받으신 분이 계십니다. 아닙니다. 홈CC가 왜 KCC가 아닙니까? KCC 글라스에서 만든 브랜드가 홈CC입니다. 홈CC가 13년 품질 보증이 되는 본사 정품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다른 분들의 말에 속지 마십시오. 본사 정품 맞습니다.